안녕하세요. 네, 이십 년간 삼만 오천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요즘 좀 피곤을 자주 느낀다 싶어서 혈액검사를 해봤는데 간 수치가 높게 나와서 걱정되신 적은 없으셨나요? 너무 과로하고 있거나 음주를 자주 하고 있으면 당연히 휴식을 취하고 음주를 줄이는 것이 가장 우선이겠죠. 하지만 딱히 음주나 과로를 하지 않는 분들도 간 수치가 높아져 있어서 이걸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간 수치를 낮추는 법과 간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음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잠들기 네 시간 전부터는 물만 마시는 거예요. 우선 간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먹은 음식 중에서 영양분들을 분해하는 일종의 소화작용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그 소화 과정에서 생긴 독성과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해독작용입니다. 자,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면 주로 소화작용을 하고요. 잠을 자는 동안에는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잠들기 전에 뭔가 음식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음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또 소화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해독작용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은 해독작용만 하면서 이렇게 쉬엄쉬엄 간이 일을 해야 되는데, 소화작용과 해독작용을 두 가지 다 같이 하다 보면 간이 굉장히 무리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뭔가 먹고 자면 아침에 굉장히 좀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고 피곤함을 느끼는 거죠. 요즘 몸매 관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밤에 주무시기 전에 뭐 단백질 파우더 등 드시고 주무시는데, 단백질은 지방이나 탄수화물에 비해서 소화작용을 하려면 간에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됩니다. 주무시기 네 시간 전에는요, 가능하면 물 이외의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되고요. 특히나 치킨 등의 단백질은 더더욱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간을 지키는 건데요. 현대인들은 미세 플라스틱이나 각종 석유 화학물질 등 수많은 독성 물질에 노출돼서 생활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과일이나 야채, 곡류 등에 남아있는 잔류 농약이나 중금속이 있고요. 생선이나 해산물에 남아있는 뭐 미세 플라스틱이나 중금속, 그리고 샴푸나 바디 클렌저, 화장품, 생리대, 탐폰 등 피부에 직접 닿는 화학약품의 화학용제, 그리고 플라스틱이나 비닐 등에서 나오는 각종 비스페놀 A 같은 환경 호르몬과 각종 건축 도료 및 석면 가구 등의 도료에서 나오는 화학성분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알게 모르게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쩔 수 없이 접촉할 수밖에 없는 화학물질을 피오피에스라고 하는데요. 먹거나 혹은 피부를 통해 흡수된 피오피에스들은 결국은 간에서 해독을 해내야 됩니다.
피오피에스를 많이 접할수록 간은 무리할 수밖에 없는데요. 완전히 우리 생활에 차단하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최대한 먹는 음식이나 환경에 신경을 써서 접촉을 최소화해야겠죠. 즉, 인스턴트 음식을 덜 먹고 플라스틱이나 비닐에 열을 가해서 음식에 닿지 않게 하고요. 최대한 화학물질이 덜 들어간 샴푸나 화장품을 쓰고요. 집을 인테리어 할 때도 최대한 친환경 자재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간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음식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우리 몸의 세포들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그 부산물로 활성산소라는 걸 만들어내요. 활성산소는 불안정한 상태에 있어서 세포에 손상을 주는데요. 자, 이것을 산화라고 하고요. 이 산화가 지속될수록 세포 손상과 노화가 빠르게 일어나요. 이 활성산소를 빠르게 제거해줘야 되는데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간이죠. 활성산소가 많아질수록 간은 무리할 수밖에 없고요. 계속 무리하다 보면 간 수치가 높아지게 되죠. 자, 이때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항산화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간 수치를 낮춰주게 됩니다. 항산화 음식은 굉장히 다양하고요. 주로 야채나 씨앗, 열매 등의 식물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항산화 음식은 바로 구기자와 오미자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식품은 한의학에서 약재로도 쓰이는데요. 간에서 피로를 느끼는 분들에게 사용을 했을 때 간 수치도 낮춰주는 음식으로 탁월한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간 수치 낮추는 법, 간 피로 개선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가 굉장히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데 이게 간 때문에 그러는 걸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위에 나가는 추천 영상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